안녕하세요. 그린리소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볼 그린리소스는요, 오늘 장중에 이 삼 퍼센트까지 올랐었습니다. 삼 퍼센트까지 올랐었는데 잠깐 눌렸습니다. 눌린 데에서는 우리 뭐 개인분들의 일단 매도세가 조금 있었다라고 여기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그러면서 오늘 외국인과 기관 이렇게 좀 들어왔습니다. 어제 기타금융이 좀 들어왔는데 이걸 좀 주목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이거에 대해서는 저희 오늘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진행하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단톡방에서 조금 실시간 교육 진행했기 때문에 거기서 확인하신 분들은 확인하셨을 거고요. 혹시라도 확인 못하신 분들은 일단은 오늘 중에 다시 한 번 더 문자 주셔서 단톡방에 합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우리 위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팔이구 삼구오팔 번으로 그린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진행할 텐데요. 일단은 추가 매수를 진행하려면요, 개인 투자자분들 일단 외국인들과 같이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꾸준하게 기관 들어오고 있는 거 보여주시고요. 앞으로는 우리 삼성이 보조금까지 받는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삼성이 보조금을 받으면서, 삼성이 구조 가까운 돈을 받으면서 어디다 투자해요? 이 나노 이하 파운드리, 파운드리 쪽 투자를 할 겁니다. 그럼 어쩔 수 없이 지금 초고밀도 코팅 기술을 가진 그린리소스는 필수적으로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됩니다. 잘만 가격 대응하고요. 여기서 의도적으로 지금 박스권 저점 만들어 놓고 모아가고 있잖아요. 의도가 너무 눈에 보입니다. 지금 여기에 물량 몰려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최근에 거래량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지금 다시 한 번 더 세력이 개인의 물량을 털어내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단기간에 오일선에 위에 올라와 있었으면 마무리 자체가 보시게 되면 오일선 위에 올라와 있잖아요. 이게 조금 문제가 될 수 있겠지만 아무래도 오늘 외국인들의 물량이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 오늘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괜찮다라는 거. 아직 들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매도하지 말고 조금 더 기다려보세요. 하지만 신규 진입은 아직 안 됩니다. 신규 진입. 왜냐면 제가 일단 갖고 계시는 분들은 왜 갖고 있으라고 말을 하냐, 주가가 내려간다고 해서 또 다시 또 매도를 하면요, 매도를 하게 되면 또 다시 마이너스가 날 거잖아요. 지금 다시 이 가격대까지는 금방 올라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매수하신 분들은 포지션 지키셔라. 다만 다음번에 우리 추가 매수를 할 때는 비중 조절이 필요하겠죠. 비중 조절이 필요하신 분들은 뭐 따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 기다려 보세요. 일단은 오일선 밑에 내려왔다라는 건 지금 단기적으로 말씀드렸죠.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 여기서 이 위에서 다 본전 처리, 일단 단기간에 있는 사람들 본전 처리했습니다. 세력이 본전 주고 계속 있는데 한 달에 한 번씩 지금 거래량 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듯 우리 이천억밖에, 이천오백억밖에 안 하는 회사에 굉장히 많은 돈을 투자하고 있는 게 누구다? 세력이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우리 그린리소스는 삼성을 조금 믿고 좀 더 진행해도 됩니다. 어차피 국내 유일이고요. 국산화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믿고 진행해도 되는데 우리 구독자님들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계속해서 뭐 교육도 진행하고 실시간으로 매매 가치도 진행하고 있으면서 추천주도 매일 하루씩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로 일단 버티자고요. 그걸로 버티자고 제가 지금 계속해서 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지금 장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굉장히 개별주로 움직입니다. 굉장히 갑자기 올라온 종목들이 많고요. 그동안 갑자기 급락하던 게 급등 올라오고 횡보하던 게 급등 올라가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렇듯 지금 시장이 반등을 주고 있지만 지금 고점 대비 굉장히 많은 폭으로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내려와 있죠. 지금 다시 반등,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기술적 반등은 한번 나올 수밖에 없는 위치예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기다려보자 라고 말씀드렸던 거고요. 기술적 반등 일어나는 이 위치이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더 기다려도 됩니다. 왜냐면 지금 구, 구십, 아니, 구백 포인트에서 지금 팔백육십 포인트까지 내려와 있기 때문에 지금 조금 더 기다려도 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코스피도 뭐 마찬가지입니다. 코스피도 마찬가지고 지금 다시 한 번 더 반등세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서 시장이 좋지만 너무 개별장으로 많이 움직이고 있어서 지금 그린리소스가 물리는, 이렇게 눌려주는 건 어쩔 수 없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우리 조금만 더 인내하고 기다리시게 된다라고 하면 좋은 결과 만들어질 수 있도록 제가 가격 대응 전부 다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가격 대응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사팔이구 삼구오팔 번으로 뭐라고 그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거래량, 거래대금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거를 좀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주식 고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주식 고수 만들기 프로젝트에는요, 실시간 대응 방법에 대해서 배울 거고요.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교육 실시간으로 진행할 겁니다. 자, 공일공 사팔이구 삼구오팔 번으로 빠르게 도착이라고 보내주세요. 문자 도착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는요, 제가 확인 빠르게 해서 우리 텔레그램 방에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우리 텔레그램 방에서 계속 실시간 대응 방송 진행하고 있고요. 여기서 어떻게 어떻게 무얼 해야 되는지 다 여기서 실시간으로 실시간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왜 실시간으로 하는지 아시죠? 일단은 제가 멈춰있는 주식으로 하는 것보다 실시간으로 우리 구독자님들과 서로 실제 매매를 진행할 겁니다. 실제 매매를 진행하는 이유는요, 우리가 멈춰있는 주식을 제가 백날 설명드리는 것보다 실제로 우리 구독자님들이 매매를 실전 매매 진행하시는 게 훨씬 더 빨리 배우고 머리에 빨리 꽂힙니다. 제가 그걸 원하고 있고, 제가 맨날 추천 종목 드릴 수 있죠. 근데 제가 갑자기 어느 날 사고라도 당해서 영상을 못 찍거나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 방송을 못하게 됐을 때 우리 구독자님들은 스스로 고기를 잡을 줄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그 방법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드리려고 이번 기회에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실시간 대응 방법에 대해서 실시간 교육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사팔이구 삼구오팔 번으로 도착이라고 보내주세요. 도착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주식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도록 안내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 믿고 이번에 실시간 대응 방법에 대해서 알아가자고요. 그래야 지금 계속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익 나는 종목들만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이유가 뭐예요? 자, 실시간 대응 방법에 대해서 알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자, 이 방법을 알게 되면 좋은 게 뭐냐? 자, 일단은 뉴스, 뉴스보다 먼저 세력이 뭐예요? 세력이 매집을 하고요. 그 이후에 뉴스를 터뜨려서 고점에 매물을 세력이 개인에게 털어놓고 도망간다라는 거죠. 그러면 먼저 매집을 할 때 이 매집 구간에서는 당연히 뭐가 발생해요? 거래량과 거래 대금이 당연히 표시가 될 겁니다. 이거는 절대 숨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먼저 알게 되면 앞으로 있을 세력이 어떤 행동을 해도 미리 대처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공부를 해야 되고요. 많은 종목들을 봐야 되고 실시간 대응 방법에 대해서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물론 매일 추천 종목도 드리고 있지만 그거보다도 먼저 주식 공부에 대해서 이번에 무료로 진행하고 있잖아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지금까지 뭐 돈 안 받았던 거 다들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구독만 눌러주면 이번에 다른 곳에 가면 뭐예요? 영상 많이 보셔서 아시잖아요. 영상 보다 보면 결국 자기 클래스 들어라 해요. 그게 아니라 그냥 구독 눌러주시고 저한테 도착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공일공 사팔이구 삼구오팔 문자 보내는 거 요새는 돈도 안 들잖아요. 이미 핸드폰 요금에 다 들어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로 돈이 들어갈 거는 시간적 소요밖에 안 된다. 하지만 제가 문자 주셨을 때 그 시간 절대 아깝지 않도록 대응해 드릴 테니까요. 이번 기회에 무료로 구독만 눌러주시면 참여 가능하니까요. 빠르게 오셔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단톡방에서 매일 추천 종목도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추천 종목 받아가면서 교육까지도 좀 같이 진행하시는 걸 굉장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많은 분들이 주식 고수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좀 어, 진행하셔서 많은 분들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이번에 검색기 무료 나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색기를 무료로 나눠드리는 이유가 일단 우리 검색기 시중에 백만 원 막 이백만 원 이렇게 팔고 있는 것도 굉장히 많은 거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 구독자님들 이번 기회에 구독 눌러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면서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검색기가 필요한 이유는요. 일단은 우리 구독자님들 종목 찾기가 굉장히 어렵죠. 어떤 종목이 올라갈지 그에 따라서 우리 찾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일 차적으로 뭔가를 찾아야 그에 맞는 매수 매도법을 가지고 갈 거 아니에요. 근데 이 검색기에 나오는 종목들을 제가 매일 추천드리고 있잖아요. 그 검색기를 지금 풀어드리겠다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검색기를 가지고 가시게 된다라고 하면 일단 여기에 뜨는 몇 가지 종목들을 매수 진행하면 되는데, 자, 이 중에서도 어떤 걸 매수 매도해야 되는지 다 이렇게 적어 놨습니다. 적어 놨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가지고 가서 설정만 하면 돼요. 설정하고 나선 뭐예요? 우리 점심시간을 활용해서 검색기에 뜨는 종목들 제가 추천드리면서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이번 기회에 검색기 무료 나눔 하고 있으니까요. 검색기가 지금까지도 없으셨던 분들은 추가적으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있으셨더라고 해도 하나의 무기가 더 생기는 겁니다. 하나의 무기, 두 개의 무기, 무기면 많으면 많을수록 좋잖아요. 하나의 무기가 더 추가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기회에 무료 나눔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 구독 구독만 눌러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사팔이구 삼구오팔 번으로 검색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답변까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